코로나 기간으로 인해서 수영장에 갈 수가 없기 때문에 집에서 할 수 있는 홈트레이닝 어, 방법을 해볼까 합니다. 이거 사면 되겠어?
색깔?
응.
보라색?
아니 이거 짐볼 이 색이 좋지.
때탈 때 많이 묻지 않나?
짐볼은 원래 이 색깔이잖아. 짐볼입니다. 짐볼. 어디서나 구하기 쉬운 짐볼이죠. 바람을 넣을 수 있는 바람기계, 그리고 짐볼이 있습니다. 이렇게 앉았을 때 이 무릎이랑 이 허리랑 이 라인이 구십 도, 구십 도가 되는 게 가장 좋습니다. 좀 안 되는 것도 안 되고요. 무릎이 많이 이렇게 올라와 있는 것도 좋지는 않습니다. 저는 바람을 조금 더 넣어야겠네요. 그리고 짐볼 이게 크기가 다양해요. 제 거 같은 경우는 육십오 센티미터거든요. 지름이 오십오 센티미터도 있고 조금 더 큰 뭐 칠십오 센티미터도 있습니다. 어, 저 같은 경우는 키가 백칠십오 정도 되니까 지름이 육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걸, 어, 쓰면 되고요. 키가 한 조금 적으신 분들은 어, 이것보다 지름이 좀 더 작은 사이즈를 구매하셔가지고 하시면 되고, 백팔십이 넘으신 분들은 더 큰 짐볼을 이용하셔서 연습하시는 거를 추천해드립니다. 아무튼 시작해 보겠습니다. 일단 체조부터, 체조부터 좀 해주시고요. 모든 운동에 앞서서는 이렇게, 어, 체조를 하고 있습니다. 나서 플랭크 있죠? 플랭크 자세를 일단 한번 연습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플랭크 자세는 보통 많이 나와 있죠? 어, 유튜브에 어떻게 하면 된다라는 것을. 자, 너무 이렇게 되지도 않고 너무 또 이렇게 허리가 꺾이지도 않는 자세에서 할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. 자, 이 자세가 되면요, 이제 볼 위로 올라갑니다. 처음이기 때문에 두 발을 어깨 너비로 중심을 잘 잡아주고요. 자, 이 상태에서 어깨 너비로 지탱해 줍니다. 플랭크 자세 유지할 수 있도록 합니다. 자, 이 상태 대략 한 십오 초 정도를 버텨주시고 다시 내려옵니다. 다시 한번, 다시 한번 가는 겁니다. 똑같이 십오 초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십일, 십이, 십삼, 십사, 십오. 가장 중요한 건 이 각도인데요. 각도가 벌어진다거나 아니면 좀 더 앞으로 간다거나 하시면 부상의 위험이 있을 수 있습니다. 조심하시고요. 조금 더 난이도를 높여서 해보겠습니다. 이번에는 허벅지 골반 부근에서 이렇게 했다면 이번에는 무릎 부근에서 멈추도록 해보겠습니다. 자, 이 정도까지. 자, 어깨를 벌려주시고 각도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자, 조금씩 난이도를 업그레이드 하시는 겁니다. 무릎에 멈췄다면 이번에는 발목입니다. 발목과 요 발등, 발등 부분이 이 볼에 감싸지게끔 해가지고 중심을 잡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처음에는 중심 잡기 어렵기 때문에 벌려주셔도 됩니다. 이렇게 벌려서 해주셔도 됩니다. 오, 힘들어. 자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자, 이거 힘드니까 십 초만 해보겠습니다. 이것도 반복적으로 두 세트, 삼 세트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. 자, 조금 내가 어, 적응이 됐다 하시면은 두 발을 모아가지고 자유형 발차기 자세로 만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준비! 발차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시작! 몸이 움직이지 않게 하기 위해서 코어를 딱 잡아주기 때문에 코어 운동과 복부 운동을 동시에 할 수 있습니다. 자, 다시 플랭크 자세 만들어 놓고 중심 잡고 준비 시작! 오케이. 자, 이걸 한 이십 회에서 삼십 회 정도를 하시면 적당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세트 훈련으로 하시는 걸 추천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준비 시작! 잘못된 자세로는 올라와서 상태에서 무릎을 막 이건 아니겠죠? 아니에요.
그것도 아니겠죠. 이게 실질적으로 제가 운동할 때 했던 운동들입니다. 선수들도 하는 운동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하게 되면 굉장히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일반인도 충분히 할 수 있는 거니까요. 한 번쯤은 따라해 보시는 걸 추천합니다. 한 번쯤이 아니라 해보십시오. 오늘은 이 홈트레이닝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어, 너무 힘들어.